성경의 주제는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하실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일관되게 굵게 흐르는 그런 내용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가 하면, 우리의 존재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 회복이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왜 우리 인간은 하나님 나라가 필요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인간을, 아담과 하와를 두셨죠. 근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귀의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형벌이, 저주와 형벌이 임하게 되었는데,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죽음이고요. 두 번째는 육체적 죽음입니다. 세 번째는 환경의 저주고요. 환경의 저주. 그리고 네 번째는 관계의 실패에서 오는 여러 가지 고통들, 그것입니다. 처음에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에 보면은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고 나서 물론 육체적인 죽음은 바로 임하진 않았지만 영적으로 죽어버렸어요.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신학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분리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육체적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 육체와 이게 분리가 되는 거죠. 영적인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인간이 떨어져 나가는 것을 영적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 영혼은 가장 근원적이시고 근본적인 것이고 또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영혼의 문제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면 영원이 잘 되고요. 그리고 영혼이 잘못되면 영원이 잘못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혼은 영원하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되면 그 잘된 영혼이 영원히 가고, 영혼이 잘못되면 잘못된 상태에서 계속 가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그 영혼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없죠. 그래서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삶을 살게 된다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 문제가 모든 것을 좌우하기 때문에 영혼이 잘못되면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진노와 저주를 받게 되어서 모든 것이 끝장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보다도 영혼이 잘되는 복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형벌은요, 육체적인 죽음이에요. 이것은 영적인 죽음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게 되는 것인데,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우리 육체의 해체를 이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보면은 너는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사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때부터 사람은 결국은 늙고 병들고 쇠약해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죄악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인간의 수명이 더 급속도로 단축이 되고 짧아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담 때부터 노아 홍수가 일어나기 전인 그 노아 때까지는 기본적으로 900세 이상, 800, 900세 이상 이렇게 넘게 1000년 가까이 살았어요. 므두셀라 같은 경우는 969세까지 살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인간의 수명은 점점 더 짧아져서요. 아브라함은 175세까지 살았고요. 그리고 모세는 120세까지 살았습니다. 모세는 120세까지 살았고요. 다윗은 몇 세까지 살았을까요? 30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0년간 나라를 통치하다가 죽었어요. 70에 죽었습니다. 솔로몬은 몇 세까지 살았을까요? 20살에 왕이 되었고 40년간 다스리다가 죽었습니다. 60세에 죽었습니다. 점점 단축이 되죠. 조선의 왕들의 평균 수명이 몇 세인지 아십니까? 제 나이랑 똑같은데 44살이에요. 그러니까 제 나이가 되면 그냥 평균적으로 다 가는 거예요. 그만큼 수명이 단축이 되었는데 요즘에는 의술의 발달로 100세 시대가 되고 또 제가 더 노년이 되면 아마 더 수명이 더 길어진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꼭 반가운 것은 아닌 게 형벌이 우리에게 이미 임했기 때문에 무병하고 장수하면 좋겠지만은 유병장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억지로 쇠약해지고 늙었는데 억지로 수명을 늘려놓으니까 어떤 기능적인으로 쇠약해지고 또 사회적으로도 또 쇠약해진 그런 상황 속에서 수명이 연장이 되고 활력을 잃은 상태에서 억지로 사는 거니까 그것이 꼭 그렇게 반가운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 우리 인간에게 임한 형벌은 환경의 저주입니다. 환경의 저주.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사는 우주와 만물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놀라운 선물이죠. 에덴 동산의 창설 자체가 아담과 하와를 향한 정말 놀랍고 최대한의 행복을 위한 그런 선물이었는데, 좋은 환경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그렇게 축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면서 너는 평생 밭을 갈아도 그 땅이 효력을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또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생태계가 파괴되면서 우리가 땀 흘려 일한 그 수고의 대가를 받는 것이 정말 어려워지는 경제 문제가 사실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인류의 역사 가운데 어떤 사람도 경제 문제에서, 돈 문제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어요. 돈이 많으면 많아도 또 근심과 걱정거리고요. 그리고 적으면 적어도 또 불편해지고 어려워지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 환경적인 저주로 인해서 기근이 있고요. 또 자연재해가 있고 궁핍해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질병의 문제, 전염병 문제로 시달리게 되고요. 그리고 전쟁의 고통이나 여러 가지 재난의 고통을 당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형벌은요, 관계의 실패에서 오는 고통이에요. 그 사람 마음 가운데 부패하다 보니까 자기 중심으로 자기 자아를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타적이지 않고 이기적이다 보니까 계속 모든 사람들 가운데 힘들어지는 일이 생기죠. 가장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사이에서도 분열과 분쟁이 있고요. 또 부모와 자녀의 사이에서도 그렇게 사랑하지만 그러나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실패에서 오는 시기와 미움과 다툼과 갈등과 배신과 이 말 못한 어려움을 통해서 인간은 관계 속에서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타락 이후에 인간에게 이 우주 만물 가운데 들어온 네 가지 형벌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적 죽음, 육체적 죽음, 환경의 저주, 관계적 고통. 이 네 가지 고통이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 모든 불행의 원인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죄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인간에게 저주를 가져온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잃어버린 낙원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복음을 전하시면서 하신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에게로 돌이켜라 라는 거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도래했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미 왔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이미 시작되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장차 재림하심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아직 완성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서 그 영혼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라도 죄의 유혹을 자꾸 느끼고요. 그리고 넘어지고 깨지지요. 그래서 완전한 거룩함을, 우리는 거룩해져야 되지만 완전한 거룩함을 지상에서 이룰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여전히 육체의 질병과 죽음의 고통을 겪고요. 환경의 저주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압박과 부담과 어려움, 그리고 삶의 정말 고통이 우리 예수 믿는 신자들 가운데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의 실패에서 오는 그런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겪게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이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다가온 하나님 나라를 믿지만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는 이유는 우리의 죽음 너머의 천국의 완성과 하나님 앞에서의 영생 복락이 그 나라에서 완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대답하신 것을 보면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살펴보시겠습니다. 20절 말씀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바리새인들을 비롯해서 당시 유대인의 모든 유대인의 그 관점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은 다윗과 같은 이상적인 왕이 와서요, 그 로마의 세력을 타도하고 예루살렘의 유대인 중심의 그 거룩한 나라, 그 유토피아를 이룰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이런 왕국이 언제쯤 어떤 방식으로 어디에 임합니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질문한 이유는 구약에 이 예언되어 있는 주의 날, 구약에서 주의 날 이렇게 얘기하면 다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거예요. 주의 날, 하나님 나라가 이미 도래했다는 소문이 막 무성하니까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질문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과연 이 같은 그 어려운 질문에 대하여 능히 답변하실 수 있는 자인가, 이게 확인해 보기, 또 시험해 보기 위해서 질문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답하시기를 20절 그리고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시작이 되었고, 또 예수님이 지금 그들 가운데 지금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금 이 가운데 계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지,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믿지도 않는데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바리새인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 이렇게 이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리고 주로 고백하는 자들의 심령 안에 그들의 삶의 방식과 그들의 공동체 안에 그렇게 보이지 않게 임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이 어떤 그 불교나 또 마음 수련원에서 말하는 것 같이 환경이 어떨지라도 너희 마음 먹기에 마음의 평강에 따라서 다 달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심리와 어떤 정신적인 문제에서 측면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보이지 않으나 분명한 실체가 임했다라는 것을 그렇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신자 안에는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심리적이고 어떤 그렇다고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침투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게 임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감춰져 있다, 실제 하나 감춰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유명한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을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요. 보화인데 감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천국에 대해서 아무리 이야기하고 해도 그들의 어떤 이성에 충족할 만한 그 어떤 증거라든가 그런 것들을 보여서 꺼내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신자 안에서도 사실 감춰져 있죠. 그런데 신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은 감춰진 천국을 본 사람이에요. 천국을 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강한 믿음과 확신이 있지요. 그래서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얘기는 천국의 영광과 가치, 영생, 구원의 가치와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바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과 그 다른 것과 여러분 바꿀 용의가 있으십니까? 다른 거를 주면 내가 구원 안 받아도 되겠다, 천국 못 들어가도 돼, 나 1억 원 주면은 지옥 가도 되겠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얘기는 그 감춰진 천국 안에 진정한 절대적 가치를 보았기 때문에 절대적 가치의 그 능력과 은혜를 신자들은 믿고 신뢰하는 것이죠. 그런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안에 보화가 있습니다. 아멘. 내 안에 천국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감춰졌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천국은 마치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아요. 겨자씨 한 알은 미미해요. 잘 보이지 않아요. 누가 뭐 여러분 책상 안에 겨자씨 하나를 두면 그건 먼지인 줄 알지 <laughs> 누가 뭐 겨자씨 이거 갖다가 내가 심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해요? 그 안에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 어떻게 믿겠어요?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물론 밭에 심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고 감춰져 있어요. 밭에 심은 보화와 같고 밭에 심긴 생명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예수를 믿어도 곤고한 일이 생기고요, 예수를 믿어도 환경적 어려움을 겪고요, 예수님 믿어도 팔다리도 아프고 쑤시고 하는 일들이 생겨요. 예수님 믿어도 실패하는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안에 생명이 있어서 결국은 거룩하게 만들 것이고 결국은 승리케 될 것입니다. 예수 안에 그 천국이 분명히 들어왔기 때문에 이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능력이에요. 결국은 자라난다. 결국은 열매 맺는다. 결국은 거룩해지고 결국은 승리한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실제 들어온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 BC 550년경에였던 이 다니엘의 선지자의 이 환상과 예언을 보겠습니다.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언인데 다니엘 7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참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18절 말씀 보면은 얼마나 멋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그런데 17절은 전혀 상반돼 그 짐승이 통치하는 나라가 나오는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한편으로는 너무 앞에는 너무 무섭고 두렵고 18절은 너무나 영광스럽고 소망이 가득한 말씀이죠. 왜 그런가요? 네 큰 짐승은 이 바벨론 제국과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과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팔레스타인 지역에 네 짐승이 연이어서 출몰해서 그 모든 사람들을 식민지화하고 고역을 시키고 어려운 삶이 계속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로마 시대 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를 통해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얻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 세상 나라 속에서 살아요. 짐승의, 이 짐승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어두움이 힘을 쓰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악이 횡행한다라는 거예요. 질병의 고통과 죽음의 고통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의 굴레와 문제를 극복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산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자는 그 세상이 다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 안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데, 그 얻는 것이 실제이고 개념과 관념이 아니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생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이 세상을 살지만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권능과 능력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누리는 영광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만 보지 마시고 오늘도 그 능력으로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의 통치를 받고 죄를 회개하고 그를 영접하는 자에게 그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얻게 하시기 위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두 가지의 개념이 있죠. 여전히 이 세상은 암울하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질병의 고통과 또 죽음의 문제와 경제적인 압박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실제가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신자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관계적인 고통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 안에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게 됩니다. 비난받고 억울함을 당한다 하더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신원해 주시고 그리고 내 편을 들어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신뢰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천국 백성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환경은 동일하다 할지라도, 환경은 변함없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내 심령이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겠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변화가 됐고요, 내 삶의 방식이 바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 안에서 살아가는 자의 영향력과 능력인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2000년 전 로마 제국이 다스리던 유대 땅, 이 팔레스타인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죄와 어둠이 세상을 뒤엎고 있고요, 가난과 억압이 세상을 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식민지의 모든 나라의 사람들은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난 자들은, 예수를 만난 제자들은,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성령을 경험하자 미움 있는 세상에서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나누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내 소유를 자기의 소유라고 주장하는 자가 한 명도 없었을 정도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경험하자 핍박의 상황에서도 자유와 기쁨을 누렸습니다. 분열의 세상에서 화평을 누리고 궁핍한 삶에서도 감사와 만족과 나눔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 큐티 본문이 사도행전이 쭉 이어지는데요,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가 어젠가 이렇게 나왔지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명설교를 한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우리 생각에는 그 설교 들으면 다 거꾸러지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 돌아와야 승리하는 것이죠. 성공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이를 갈고요, 얼굴이 벌게져서 스데반을 향해서 돌로 쳐서 죽였어요. 그러면 스데반은 성공한 사람입니까? 실패한 사람입니까? 이 세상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 설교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실패했네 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과 관계가 없어요. 스데반 집사는 돌을 맞는 상황 속에서도 하늘의 영광의 광채가 그 얼굴에 가득했습니다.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집사 받고 별로 일한 것도 없이 졸 맞아 죽는 거예요. 이러려면 왜 나를 안수해서 세우셨을까라고 하는 의문을 던질 수도 있어요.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러나 스데반의 얼굴에는 천국의 광채가 있었어요. 왜 그럽니까? 그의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하고 돌 맞는 상황이고 그리고 실패한 건가 라는 그런 주변의 평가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의 광채가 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잡혔습니다. 매를 맞고 착고에 묶여서 지하 감옥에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깜깜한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나님 일 하다가 매 맞은 거예요. 자유를 잃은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그 안에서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했고요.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빛이 들어오지 않는 지하 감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 들어오지 않는 여러분의 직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여러분의 가정의 삶 가운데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능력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러분 안에 보화가 있고, 여러분 안에 능력이 있고, 여러분 안에 절대적 가치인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우리는 질병의 어려움 가운데 살 수 있고요, 경제적인 압박과 또 궁핍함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절대적 감사와 기쁨과 찬송과 예배함과 그 영광에 사로잡힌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시대 가운데 날마다 천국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힘과 기쁨과 은혜를 이 세상에 다가오는 외악과 힘보다 싸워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어떻게 하면 발휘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